무안군의회는 정부가 국가균형 성장과 지방 소멸 대응을 위한 핵심 전략으로 추진하고 있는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정책이 전라남도에서도 실질적으로 구현되어야 한다는 점이 분명히 하며, 지방 거점 국립대 육성 정책에 전남 통합국립대학교를 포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그동안 우리 사회는 수도권의 교육, 연구, 산업 인프라가 과도하게 집중되면서 지역의 우수 인재가 수도권으로 유출되고 지역 대학의 경쟁력이 약화되는 구조적 문제를 반복적으로 겪어왔다. 수도권 쏠림 현상은 지역 산업 기반의 붕괴와 청년 인구의 유출로 이어졌고, 그 결과 지방 소멸이라는 심각한 위기를 현실로 만들고 있다. 특히 지역 대학은 인재 양성과 지역 혁신의 거점임에도 불구하고 학력 인구 감소, 재정 여건 악화, 수도권 중심 정책에서 존립 자체를 위협받아 왔으며, <clears throat> 단순히 대학의 존립을 넘어 지역 경제와 산업 공동체의 지속성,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구조적 위기로 이어져 가고 있다. 이러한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정부는 지역이 스스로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방 거점 국립대학을 중심으로 고등교육 역량을 강화하고 수도권에 집중된 교육, 연구 자원을 전국으로 분산하는 정책 전환에 나섰다. 서울대 열 개 만들기로 대표되는 지방거점 국립대 육성 정책은 균형 발전을 위한 전략으로서 지역 균형 발전과 국가 경쟁력 강화를, 강화를 동시에 달성하기 위한 핵심 과제로 제시되고 있다. 그러나 현재 정부가 지방 거점 대학으로 육성하고 있는 대학은 강원대학교, 경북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부산대학교, 전남대학교, 전북대학교, 제주대학교, 충남대학교, 충북대학교로 일부 대학에 한정되어 있으며, 전라남도에는 여전히 직접적인 대상이 되는 거점 국립대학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실정이다. 그 결과 국가 균형 발전을 목표로 하는 지방 거점 국립대 육성 정책은 지역 간 형평성과 정책의 완결성 측면에서 분명한 한계를 드러내고 있으며, 정책 취지와 현실 사이의 괴리를 보여주고 있다.
전라남도는 구조적 한계를 해소하기 위한 현실적 대안으로 국립목포대학교와 국립순천대학교를 통합한 가칭 전남통합국립대학교를 설립 추진해왔다. 이는 대학 조직 통합이 아니라 전남 동서부로 분산된 고등교육 역량을 결집하고 국가균형성장 정책에 부합하는 실질적인 거점대학을 구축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다. 전남통합국립대학교는 에너지, 해양, 농생명, 바이오, 첨단, 첨단소재 등 전라남도의 핵심 전략산업과 연계한 인재 양성의 중심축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갖추고 있으며, 국가 차원의 산업 경쟁력 강화와도 직결되는 중요한 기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발의된 전남 광주 행정통합특별법은 지방거점국립대 육성 정책과의 연계 속에서 통합형 국립대학교를 국가가 국가 거점대학으로 명확히 규정하지 못하고 있어 전남통합국립대학교가 제도적, 재정적, 재정적 지원의 사각에, 사각지대에 놓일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제도적 공백이 지속될 경우 고등교육 혁신과 지역산업 연계, 인재 양성은 물론 공공의료 인력 확충 등 국가균형 발전 정책 전반의 실효성이 저해될 수밖에 없다. 또한 정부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의과대학 정원을 단계적으로 확대하여 의정 갈등 이전보다 총 이백구십 명을 늘리고 향후 오 년간 육백육십팔 명을 증원하기로 확정하였다. 특히 증원된 인원은 서울을 제외한 전국 삼십이 개 의과대학에서 지역 의사 전형을 통해 선발함으로써 지역 의료 인력 확충과 의료 공백 해소를 도모하겠다는 분명한 정책 방향을 제시하였다. 이러한 기조 속에서, 기조 속에서 전남통합국립대학교 의과대학 신설이 정부 차원에서 통과된 것은 전라남도의 의료 격차 해소와 지역 의사 양성 정착이라는 국가균형 발전 목표를 실현하는 중대한 전환점을, 전환점이라 할 수 있다. <coughs> 그러나 의과대학 신설이 실질적 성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전남통합국립대학교가 지방거점국립대 육성 정책으로, 정책의 명확한 대상이 되어야 교육, 연구 인프라와 재정 지원이 안정적으로 뒷받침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을 경우 의과대학 신설의 정책 효과 역시 제한될 수밖에 없다. 이에 무안군의회는 국가균형 성장 전략의 완성과 전라남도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정부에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clears throat> 정부는 지방거점국립대 육성 정책에 전남통합국립대학교를 포함하여 국가 거점 대학으로 육성하라. 하나, 정부는 전남통합국립대학교의 거점 국립대 지위 확보를 위해 관련 특별법을 정비하고 재정 지원과 기능 특성화가 가능하도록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라. 하나, 정부는 전남 <clears throat> 통합국립대 대학교를 중심으로 지역 전략산업 인재 양성과 산업경영, 공공인력 양성 체계를 구축하고 의과대학 신설이 지역 의료 격차 해소라는 실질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전라남도가 국가균형 성장의 주체로 참여할 수 있게 적극 지원하라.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일일 무안군의회 의원 일동.